애드립. 상처가 난 곳에 반창고를 붙였다 뗄 때 되게 조심스럽잖아요. 접착 부위가 아프니까 벌벌 떨면서 떼느라고요. 반창고 하나 해치우는 데에도 몇 분이 걸리는 겁니다. 차라리 그 아픔을 모르는 다른 사람이 한 번에 확 떼어주는 게 더 신속하고 속 시원할지도 모르겠어요. 과한 조심성은 때로는 방해가 되기도 하죠. 너무 살피는 것보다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과감할 필요도 있겠죠? 그래서 저도 방송을 진행하다가 도중에 틀리면 구렁이 담 넘듯 스리슬쩍 넘어가는 게 점점 능력이 쌓이네요. 처음에는 틀린 그 부분에서 말이 뚝 끊기는 게 다반사였거든요. 작은 실수를 했을 때의 애드립이 그래서 중요한 거고요. 안녕하세요. 과감한 아나운서 권보경입니다. 첫 곡 들으면서 애드립 출발할게요. 잡지에서 연애를 잘하는 법에 대한 글을 봤습니다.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랑에 대한 거면 할 말도 많고 참 소재가 끊이지 않는다는 생각과 함께 개인적으로 제목부터 마음에 안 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저런 방법이 따로 있나 하면서요. 사랑이나 연애는 수학 공식 같은 게 아닌데 말이죠. 대강 내용을 읽어보니 연애를 잘하는 사람은 여운을 잘 남기는 사람 이라고 써 있었습니다. 음, 그런가요? 카톡을 주고받거나 전화를 할 때도 만났다가 헤어질 때도 명확하게 끝내는 게 아니라 속마음을 보여줄 듯 말 듯, 상대방이 눈치를 챌 듯 말 듯, 얼마쯤의 여지를 남길 줄 아는, 그래서 아쉽게 만들고 자꾸 미련이 남게 만드는 그런 고도의 스킬을 가진 사람들이 있죠. 흔히 밀당을 잘하는 사람이라고도 하고요. 음, 그런 밀당, 물론 중요하겠지만요. 다채롭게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작 그런 거 안 가리는 사람이 더 많더라고요. 보여줄 듯 말 듯이 아니라 확실하게 내 마음을 표현하고, 눈치챌 듯 말 듯이 아니라 정확하게 내 진심을 알 수 있게 자존심 세우지 않고 먼저 다가가서 내 사람을 만드는 거죠. 친구들끼리 연애 얘기를 하다 보면 어떻게 하면 더 밀당을 잘할까?에 대해서 엄청난 상의를 할 때가 있어요.
그럴 때마다 저는 에이, 사랑은 자존심 대결이 아니지 않냐? 곤 하는데요. 너무 피곤하게 연애하지 마세요. 마음에 드는 쪽이 먼저 가면 되죠. 다가가는 쪽이 자존심이 상하는 게 아니라 자신감 있는 쪽이 다가가는 거라니까요. 오늘이 오월 이십이일, 이천십칠 년도 딱 절반이 뭉텅 잘려나갔습니다. 이 시점에서 올 초에 다짐했던 것들, 꿈꿨던 것들, 얼마나 이루셨나요? 이천십칠 년 올해 안에 가능하겠지? 기대하고 바랬던 일들. 반년이 지날 동안 몇 개나 찾아와 주었나요? 아, 뭘 바랬는지 기억 못 하신다고요? 그 바람이 안 찾아와서 기억 안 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. 낙담하지는 마세요. 뭐 행운이나 기회 이런 것들일수록 예고 없이 불시에 찾아오는 거니까요. 그냥 우리가 기다리는 건 어느 날 문득 올 거예요. 그날 갈 테니 준비하세요. 이게 아니라 그냥 갑자기요. 일월 일일부터 오늘까지만큼의 시간이 더 지나면 이천십팔 년이 될 겁니다. 별다른 생각 없이 살고 계신 분들은 벌써 반년밖에 안 남았네 하면서 정신 차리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뭔가 촉박해지신 분들은요. 그래도 아직은 낙담하기엔 긴 시간 아닐까요? 그러니까 기대를 버리지 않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. 노래 듣고 와서 마무리할까요? 일 학기 화요일 애드립이 오늘을 끝으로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. 저는 정규 방송도 좋았지만 학우 여러분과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애드립이 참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괜찮았나요? 이 학기 때도 내년에도 애드립은 영원히 이어지니까요. 다시 돌아와도 어색해 마시고 반겨주세요. 지금까지 제작 윤주영, 기술 김주영, 진행의 권보경이었습니다.